예, 우리 함께 일 분간 침묵하시면서 함께 어, 생각하셨지만은 오늘 아침에 무안국제공항에서 있었던 그 사고 어, 현장 가운데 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음, 잃었다고 보도를 잠깐 보았는데요. 어, 뭐 이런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하늘의 위로하심이 함께 있으시길 바랍니다. 어, 살면 살수록 우리는 참 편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뭐 지금 이제 방금 또 난 생각이긴 한데 그만큼 우리는 어, 어떻게 보면 여러 이유로 음, 죽음이라고 하는 것과 너무 가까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어, 어, 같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제 우리나라의 한강 작가가 노벨상을 어, 받았지만 사실은 그 노벨상의 이름인 그 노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 소위 그 다이나마이트를 개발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엄청난 폭발력을 가진 어, 그 물건인데 사실은 그것이 어, 인류의 삶에 크게 큰 어떤 어, 편안함을 주었다라기보다는 어, 또 엄청난 어, 규모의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 있는 그런 위험의 또 원인이 되었던 것은 우리는 잘 알고 어, 있고, 또 제가 언젠가 한번 보았는데 어, 여전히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한 과학자가 전쟁에서 죽는 사람들이 좀 어, 줄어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발견한 것이, 어, 발명한 것이 기관총이라고 합니다. 어, 그, 이렇게 좀 뭡니까? 각자가 다 이제 총을 들고, 어, 단발총을 들고 쏘는 것보다는 적은 사람들이 기관총을 쏘면 그만큼 죽는 사람들이 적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 어, 사실은 그것이 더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엄청난 무게가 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고, 굳이 전쟁이나 또 폭발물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뭐 지금은 이제 집집마다 차가 없는 집안이 없고 뭐 집 한 집당 두 대, 세 대의 차가 있는 것이 당연한 것, 어, 음, 인데 가끔 운전을 하다 보면 어, 정말 우리가 안전의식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서 이 운전 저부터도요, 어, 운전을 하고 있는지 여전히 좀 의문을 갖게 되는 모습들이 너무나 어, 많습니다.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물론 편리한 것이기도 하지만 이것을 잘못 내가 이것을 가지고 어, 활용을 했을 때는 사람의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그런 어, 물건인데, 눈앞에 빤히 사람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브레이크를 밟기보다는 더 가속 페달을 밟아서 자기가 먼저 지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어, 볼 때마다 이게 운전면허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운전 기술을 가르치는 과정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하는 그런 과정이어야 어, 할 텐데 싶은 그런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너무나 죽음이 우리의 일상에 가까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음, 어느덧 어, 올해의 마지막 주일이 어, 또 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주님의 어, 은총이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어, 겸손하게 고백하고 어, 새로운 한 해에도 변함없이 어, 우리와 함께 하시길 빌고요. 또 새로운 한 해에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어, 어, 위험이라고 하는 상황에 노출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우리의 일상이 또 이 사회와 이 정국이 안정된 가운데 어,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수 어, 있기를 간절히 어, 바랄 뿐입니다. 올해 겨울은 어, 정작 기온은 그렇게 낮은 것 같지는 않은데 어, 다른 이유로 참 어, 추운 겨울인 것 어, 같습니다. 부디 계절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정치와 경제, 사회, 또 이 나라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일상에 따뜻한 봄이 오기를 간절히 또한 함께 바랍니다. 오늘은 마가복음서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을 본문으로요, 오실 인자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거듭하고 달이 거듭하고 해가 거듭할수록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인자의 약속이 어느새인지도 모르게 우리의 삶 속에서 거리가 점점 더 멀어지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인상을 가지게 되는데, 하지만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신 것은 당신은 분명히 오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고, 우리는 오실 그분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실 그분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보면 날이 갈수록 쉽지 않아 보이는 것 같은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뭐 다양한 이유이겠습니다만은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시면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이라는 표현으로 시작합니다. 이 표현은 구약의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을 그 기원으로 두고 있는데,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날마다 드리는 제사가 없어지고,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제사가 없어지고 혐오감을 주는 흉측한 것이 세워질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이 지나갈 것이다. 천이백구십 일 말고도 여러 가지 좀, 어, 어, 좀 명확하게 뜻을 헤아릴 수는 없는 날짜의 수가 다니엘서에 등장하는데, 예, 다니엘서의 이 구절들에 대해서는 오늘 자세한 이야기를 할 수 없고, 일반적으로 다니엘서의 배경이 되는 시기는 어, 우리가 지금까지 흔히 알아왔던 어, 느부갓네살, 그러니까 주전 육 세기경에 바벨론 포로기가 아니라 그때의 배경을 이야기의 주제로 삼아 기록한 기원전 이 세기 전반기라고 하는 것이 어, 현대 대부분의 성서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이 시기에, 기원전 이 시기에 팔레스타인 백성들은 소위 헬라 제국이 멸망한 이후에 갈라진 어, 후예 제국들 가운데 하나인 셀레우코스 왕조라고 하는 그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셀레우코스 왕조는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아주 악명 높은 왕이 통치하고 있었는데, 그의 통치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자신이 통치하는 모든 지역의 모든 뭐 제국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어, 나라의 어, 헬레니즘화 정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어떤 음, 피지배 민족들을 헬레니즘화하는 것이 그의 통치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어, 다름 아니라 바로 이방 문화의 침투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문화적인 것으로만 그런 변화의 물결이 들어왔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유대 종교 성전 제사의 문화의 변질도 그 속에는 함께 포함되어 있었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러한 헬레니즘화의 물결에 가장 앞장섰던 이들 가운데에는 바로 자신들의 고유한 종교의 모습을 오롯이 지켜내야만 했던 성전 종교의 지도자들인 제사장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제사장들이 앞장서서 헬레니즘화 정책에 동조하고 그것에 어, <clears throat> 몇 발자국 빠르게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이러한 급격한 헬라화의 물결로 인해 예루살렘의 성전에서는 이방의 신인 제우스에게 바치는 제사가 행해지기도 했고, 그 제우스에게 바쳐지는 제물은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유대 율법에 의하면 부정한 짐승이라고 여겨지는 돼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들은 유대인들의 눈에 봤을 때 어, 뭐 사실은 치욕도 그렇게 치욕스러운 일이 없는 모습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본문이 말하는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제우스 신에게 드리는, 어, 제사의 모습이었을 것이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 동시에, 어, 하나님 앞에 순전한 믿음의, 어, 모습들을 지키지 못하는 불법한 대제사장들의 모습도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기원전 이 세기부터 더 나아가서 약 한 이삼백 년 정도 지난 후 기원 후 육십칠 년까지 오게 되면 이제 유대 로마 전쟁이 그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바로 마가복음이 이 시기 어간에 기록된 책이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면 그 로마에 대항하는 일련의 소위 열심당원들, 그 열심당원들이 성전을 점령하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대제사장으로 임명한 그런 사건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서의 저자인 마가의 이 예수의 말씀을 재해석해서 기원 후 일 세기에 있었던 바로 그 사건을 가리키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서 십일 장에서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하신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너희가 성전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요컨대 멸망에 가증한 것은 예루살렘이 기원 후 칠십 년에 파괴되기 전에 자행되었던 수백 년에 걸친 여러 모양의 신성 모독적인 모습들과 관련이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해야 하는 예루살렘 성전이 제 기능을 잃어버리는 데 있어서 그 중심에는 무엇보다 성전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이 자리 잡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권력에 빌붙어서 세상의 권력과 야합해서 자신들에게 주어져 있는 성전 종교의 권력이라고 하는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자신들의 신앙의 순수성을 등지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그런 성전 종교의 지도자들이 바로 그 자리에 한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성전 종교의 지도의 타락과 이방 제국의 왕의 박해가 얼마나 극심했었는지 바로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내려오지도 말고 제 집 안에서 무엇을 꺼내려고 들어가지도 말아라. 들에 있는 사람은 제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서지 말아라. 그런데 항상 여러분, 이런 위급한 시기에 가장 어려움의 대상이 되는 이들은 여전히 사회에서 가장 연약한 이들이죠. 그날에는 아이 밴 여자들과 젖먹이가 딸린 여자들은 불행하다 라고 하는 말씀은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십구 절은 그 환난이 얼마나 극심한지를 잘 보여주는데, 그러한 환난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래로 지금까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기록하고 있는 창세기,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세상 창조를 이야기하니까요. 창세기는 지구상의 모든 피조물이 멸절하는 홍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가 이 이야기를 모를 리가 없겠지만 그 홍수 환란보다 지금 겪는 환란이 훨씬 더 극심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지금 마가 공동체가 겪고 있는 그 박해와 환란이 얼마나 극심했는지를 잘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극심한 박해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로 고백되고 있는데요. 본문 이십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그 날들을, 환난과 박해의 날들인데 그 날들을 줄여주지 않으셨으면 구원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주님이 뽑으신 선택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줄여주셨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뽑으신 선택받은 사람들은 환난의 날을 줄여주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물론 환난을 겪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는 그것이 언제 끝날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마가 공동체는 그것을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고난의 때를 분명히 당신이 선택한 사람들을 위해서 줄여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동시에 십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환난의 때에 끝까지 견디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견디는 이들을 위하여 바로 환난의 날들을 줄여주시고 그들을 선택하여 구원하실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어, 얼핏 지나가면서 고백되고 있는 어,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 자신이 세상을 창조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시간을 시작하신 하나님은 바로 세상의 끝까지도 주관하시는 시간의 주관자이시기도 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 믿음이 있을 때 믿음의 백성들은 모든 환난의 때를 비록 지금은 힘겹지만 그것을 어, 견디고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환난의 때에 일어날 대표적인 현상은 바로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거짓된 소망을 품어주는 거짓 메시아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출현한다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그들의 출현은 그 자체로도 정확히 확인되지 않는 뜬구름 같은 이야기임을 잘 알 수가 있는데, 무엇보다 그들의 도래, 그들의 나타남은 그저 확인되지 않은 소문에 불과합니다. 소위 카더라, 이제 우리가 우스갯말로 카더라 통신이라고 하는데, 그때에 누가 너희에게 그리스도가 나타났다라고 이야기하더라도 그저 뜬구름 잡는, 그저 바람에, 바람을 타고 들리는 소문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할지라도 라는 구절이죠. 또 그들이 나타났다고 이야기되는 장소도 말하는 사람들마다 달라요. 그리스도가 여기에 있다더라, 아니다 그리스도가 저기에 있다더라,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장소도 갈피를 잡을 수 없습니다. 보아라 그리스도가 여기에 있다, 보아라 그리스도가 저기에 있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그렇게 나타났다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은 표징과 기적들을 행하여 보여서 선택받은 사람들을 그저 홀리려고 들려들, 달려들 뿐입니다. 십삼 장 육 절에서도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는 내가 그리스도다 하면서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에게는 참된 그리스도로서, 참된 예언자로서 보여줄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이 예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는 마지막 참된 예언자로서 정의를 부르짖다가 그의 목숨이 빼앗김을 당했던, 당했던 것처럼 우리의 참된 그리스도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기 위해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사시다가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셨던 것처럼 그러한 자신의 삶을 내어주는 참된 삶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에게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홀리는 잔재주로, 물론 진짜 표징과 기적을 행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것이 사람을 살리는 도구와 방편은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그러한 참된 삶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주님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 모든 사람을 살리는 그리스도 예수 한 분뿐이십니다. 그렇게 참된 그리스도이신 예수는 이십삼 절에서 다시 청중의 주의를 환기시키는데, 우리말 번역으로 너희는 조심하여라 라고 번역된 문장은 너희는 똑바로 보라 라는 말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조심하다라고 하는 말의 일차적인 의미가 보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너희는 똑바로 보아라 라고 주의를 환기시키시면서 이십사 절 이후의 말씀에 대해서 집중하게 하시는데, 이십사 절 이후는 바로 참된 그리스도, 참된 메시아, 참된 인자의 귀환이 있을 참된 그날, 이제는 박해의 그날, 핍박의 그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그날, 바로 주님의 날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날, 즉 인자가 귀환할 그날 이전에는 바로 우주적인 재앙이 있을 것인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환난이 지난 뒤에 그날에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 십삼 장 구 절과 십 절의 인용인데 이사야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주님의 날이 온다. 무자비한 날, 진노와 맹렬한 분노의 날, 땅을 황폐하게 하고 그 땅에서 죄인들을 멸절시키는 주님의 날이 온다. 하늘의 별들과 그 성좌들이 빛을 내지 못하며 해가 떠도 어둡고 달 또한 그 빛을 비치지 못할 것이다. 이 우주적인 재앙은 어, 자세한 말씀은 오늘 다 드리기는 쉽지 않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문자적인 의미 그대로 자연세계, 피조세계, 이 우주적인 현상이라고 문자적인 의미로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이 해와 달, 사실은 세상의 권력들을 상징하는 세상의 소위 권력자 혹은 어, 그러한 것들을, 그러한 이들을 상징하는 표현들이라고 우리가 미루어 볼 때 이 세상의 권력이, 이 세상의 힘들이 얼마나 썩어서 부패하는 어, 때가 있는지를 어, 상징적으로 묘사하는 그러한 의미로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그 환난이 지난 뒤에 라는 구절은 바로 그 환난이 끝이 아니라 환난은 사실, 환난은 사실 무엇입니까? 세상의 권력이 부패해질 대로 부패해서 사람들에게서 사람다운 삶을 앗아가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들의 생명을 그 어떤 것보다 가볍게 여기는 썩어 빠진 부패 권력의 모습을 상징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환난 후에는 정말로 마지막 때가 온다는 말씀인데 그것은 바로 인자가 오실 때입니다. 참된 그리스도 인자가 오실 때 일어날 우주적인 재앙들, 이것들은 바로 거짓 그리스도들이나 거짓 예언자들이 보여주는 고작 표징, 표징이나 기적들 따위는 비할 수 없는 거대한 우주적인 재앙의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거짓 그리스도나 거짓 예언자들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제 오실 참된 인자 그리스도 그분이 정말로 마지막 때의 주인으로 오실 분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 때가 오면 그때 오실 인자는 큰 권능과 영광에 싸여 구름을 타고 오실 것입니다. 그 모습은 세상의 권력자가 제 아무리 자기를 치장하고 꾸며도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습, 이 말씀 그대로를 어, 문자적으로만 받아들여서 마치 손오공이 근두운을 타듯이 그렇게 내려오는 가시적인 모습으로만 이해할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성서적인 정통, 전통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하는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마지막 때의 그 귀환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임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기대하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로 그때 오실 그 인자는 자신의 천사들을 땅 끝에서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선택된 사람들을 모으실 것입니다. 이것 역시 세상의 권력자가 제 아무리 큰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한들 그의 통치는 지리적으로나 시간상으로 유한할 뿐입니다. 하지만 오실 인자의 통치는 이 땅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 끝까지 미치고 그의 통치는 영원한 시간을 통틀어서 영원합니다. 또 이 세상의 권력자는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과 힘으로 수많은 이들의 삶을 그저 파괴하는 데에만 골몰할 뿐이지만 오실 인자는 당신의 권력과 힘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 즉 끝까지 견디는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오실 인자에게 열방은 세상의 권력자처럼 그저 심판과 멸망의 대상이 아니라 복음 전파와 살릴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의 권력자가 혹은 그와 함께 결탁한 성전 종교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집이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을 세운 것과 마지막 날에 오실 인자가 당신이 선택하신 사람들을 모으는 것 사이를 날카롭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환난의 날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은 세상의 어지러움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홀리며 그저 자신들의 탐욕을 채울 뿐입니다. 그런 세상의 어지러움의 한가운데에서 우리의 참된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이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과 세상을 화평하게 하셨고, 마지막 때 주님의 날에 다시 오실 때 당신이 선택하신 사람들을 모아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그날까지 끝까지 참고 견디는 것이지요. 어젠가 그저께인가 제가 연세대 김학철 교수님의 어떤 영상을 봤는데 어떤 분이 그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입으로만 예수를 믿는다라고 얘기하고 교회만 열심히 다니면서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게 사람들은 왜 구원을 받는다라고 얘기하고, 기독교에서는 세상에서는 어, 소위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데 그저 몸은 교회를 당을 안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왜 그 사람들은 구원을 안 받는다라고 기독교의 교리는 그렇게 얘기를 하냐라고 얘기하니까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물론 생각과 의견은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그 믿음 자체가 주술적인 믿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입으로 믿음을 고백하고 몸이 교회당에 나오는 사람은 당연히 세상에서 살아가면서도 그 믿음에 걸맞는 삶이 요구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 환난의 때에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입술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기를 그치지 말고 끝까지 참고 견디는 것이 바로 구원의 조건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 겨울 우리는 권력을 향한 탐욕이 가득한 세상의 권력자 혹은 권력자들, 그리고 조금이라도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되면 그들과 결탁한 이들이 사람들의 삶을 어디까지 피폐하게 할 수 있는지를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런 권력자들에게 사람의 눈과 귀를 멀게 하는 거짓 그리스도요 거짓 예언자들인 부역하는 거짓 종교 지도자들이 또한 얼마나 많은지 눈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대는 얼마 가지 않아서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로 마지막 때라고 할 수 있는 주님의 날이 언젠가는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참된 뜻을 분별하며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견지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오실 인자가 땅끝에서 하늘 끝까지 당신이 선택하신 사람들을 모아 구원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 전주 복음자리 교회가 그렇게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진득하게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